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십이 회차의 내용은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일부였습니다. 일부의 내용 여덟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소개했는데요. 잠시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가다운 마음가짐 첫 번째는 사업가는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업가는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불 속에 군 고구마를 횡재라고 이렇게 보는 발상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제약 조건을 배제해라. 안 된다는 조건을 내세우지 말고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는 안 되는 요소, 그 장애를 차례차례 타파해 나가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업가의 마음가짐 세 번째, 경력을 디자인해야 한다. 본인 스스로 일을 만들어서 성과를 내고 훗날의 평가에 대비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이 나시나요? 자, 사업가의 마음가짐 세 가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성공밥상 제십삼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이 부입니다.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제이 부. 자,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중 네 번째인데요. 네 번째 내용은 사업가라면 두 개의 경력을 보유하라는 것입니다. 사업가라면 반드시 하나의 분야에서는 성공을 해야 하고 그 성공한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 합니다. 그리고 두 개 이상의 이런 성공적인 경력을 보유해야만 진정한 사업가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번째, 두 개의 경력을 보유하라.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중 다섯 번째는 비즈니스를 학습하라입니다. 학습 비즈니스죠. 업무 수행상 문제에 부딪히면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가설을 세우고 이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스스로가 설정한 가설을 검증하면서 학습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학습 비즈니스가 사업 경쟁력이 되면서 사업가 자신의 경영력이 된다는 거죠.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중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실적을 바탕으로 선순환 구조를 만들라입니다.
실적 기여로의 선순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새로운 업무에서 적어도 오 년 이내에 반드시 실적, 성과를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실적을 인정받아서 또 다른 사업의 기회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지속해야 한다는 거죠. 실적 기여로의 선순환입니다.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이 부의 내용은 두 개의 경력을 보유하라, 비즈니스를 학습하라, 실적을 바탕으로 선순환 구조를 만들라 였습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는 제삼 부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공감이 좀 되셨습니까? 성공밥상 제십삼 회차 사업가의 마음가짐 여덟 가지 이 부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습니까? 다음 시간 사업가의 마음가짐 삼 부에서는 여덟 가지에 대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